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독일 오베르스트도프의 아름다운 봄날, 노란 크로커스가 새싹을 틔우며 생명의 순환을 알립니다. 이 꽃들은 맑은 하늘과 함께 자연의 조화를 이루어가는 곳에서 한가로운 산책을 즐기게 합니다. 푸르른 초원에서 여유롭게 뛰노는 말들, 오베르스트도프의 평화로운 풍경을 더욱 아름답게 만듭니다. 이곳에서는 자연과의 소통을 통해 마음이 편안해지며 한껏 힐링할 수 있는 순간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베르스트도프를 알리기 위해 전통 독일식 빵의 풍미를 만나보세요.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입안에 감도는 이 빵은 여행의 기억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현지의 맛을 느끼며 행복한 추억을 쌓아보세요. Alpin Lifestyle Hotel Lowen & Strauss는 오베르스트도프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편안한 휴식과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가족과 친구와 함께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Alpin Lifestyle Hotel Lowen & Strauss는 편안하고 고급스러운 객실을 제공합니다. 부드러운 목욕 가운과 최신 TV, 고급 세면도구가 구비된 객실에서 느긋한 휴식을 취해보세요. 최상의 침대 린텐과 편안한 환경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호텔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따뜻한 분위기를 갖춘 특별한 공간입니다. 모든 여행객들이 편안하고 아늑하게 지낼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는 Alpin Lifestyle Hotel Lowen & Strauss에서 특별한 휴가를 계획해보세요. Alpin Lifestyle Hotel Lowen & Strauss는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무료 와이파이, 세탁 서비스, 자판기 등 모든 고객님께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하여 여행 중에도 여유롭고 편리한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호텔 내 아늑한 레스토랑에서는 지역 특산물과 신선한 재료로 만든 다양한 요리를 제공합니다. 창밖으로 펼쳐지는 아름다운 경관을 감상하며 미식을 즐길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호텔은 강력한 교통 접근성을 자랑하며 주변에는 다양한 관광 명소가 있습니다. 모든 여행객들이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도록 Alpin Lifestyle Hotel Lowen & Strauss에서의 숙박을 선택하세요. Steinbock B&B는 독일 오베르스트도프의 자연 속 아늑한 숙소로 가족 단위 여행의 최적인 편안한 공간입니다. 다양한 활동과 편리한 시설을 제공하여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Steinbock Bed & Breakfast에서 제공하는 객실은 아늑하고 편안함을 약속합니다. 각 객실에는 현대적인 시설이 완비되어 있으며 무료 와이파이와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발코니도 배치되어 있습니다. 편안한 침대에서 여유로운 숙면을 취하며 여행의 피로를 풀어보세요. 이 매력적인 숙소는 독일 오베르스트도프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 자리 잡고 있어 방문객들에게 특별한 휴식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을 특히 배려한 아늑하고 친근한 분위기가 인상적이며 어린이는 무료 숙박이 제공됩니다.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이 마련된 Steinbock Bed & Breakfast는 빠른 체크인, 체크아웃 서비스와 전용 흡연구역 등을 제공합니다. 또한 넉넉한 주차 공간과 편의점이 있어 여행 중 필요한 물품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손님들은 룸 서비스로 다양한 식사를 즐길 수 있으며 24시간 제공되는 메뉴로 언제든지 편안한 식사가 가능합니다. 신선한 재료로 만들어진 요리는 맛과 품질을 모두 만족시켜줄 것입니다. Steinbock Bed & Breakfast에서의 식사는 특별한 순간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Sascha's Kachelofen 오베르스트도프의 아늑한 3성급 호텔로 경제적이며 가족여행에 최적입니다. 다양한 스포츠와 미식 경험을 통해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친절한 서비스와 편리한 위치로 만족스러운 여행을 지원합니다. Sascha's Kacherofen에서는 아늑하고 세련된 객실을 제공합니다. 18제곱미터의 더블룸은 두 분이 함께 편안하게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며 14제곱미터의 싱글룸은 혼자만의 조용한 시간을 보내기에 완벽합니다. 각 객실에는 고급 헤어드라이어와 미니바가 구비되어 있어 손님들은 언제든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베르스트도프에 위치한 Sascha's Kacherofen은 편안함과 따뜻함을 제공하는 매력적인 3성급 호텔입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특별한 혜택도 마련되어 있으며 0세에서 6세 사이의 어린이들은 무료로 숙박할 수 있어 경제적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여행의 피로를 잊고 소중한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Sascha's Kacherofen은 고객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생각하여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매일 제공되는 하우스키핑 서비스와 지정된 흡연구역 덕분에 언제나 청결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머물 수 있습니다. 스포츠 좋아하는 여행자들을 위한 테니스 코트와 인근 호수에서의 낚시 기회도 제공되어 액티브한 여행을 더욱 즐겁게 합니다. 호텔 내의 레스토랑에서는 지역 특산물과 신선한 재료로 준비된 다양한 요리를 선보입니다. 아늑하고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친구 및 가족과 함께 정성스럽게 준비된 음식을 즐기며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나누는 순간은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Sascha's Kacherofen은 매력적인 위치와 편리한 교통시설을 자랑합니다. 가장 가까운 기차역인 오버슈투도르프역은 도보로 쉽게 접근할 수 있어 주변 지역 탐험에 편리합니다. 독일의 전통 요리를 즐길 수 있는 아늑한 레스토랑과 다양한 쇼핑 명소도 가까이 있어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이제 Sascha's Kacherofen에서 특별한 경험을 만끽해보세요.